마우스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는 프로젝트 내에서 저희가 마우스를 움직일 때 사용되는 기능들을 얘기하고요. 이 기능들은 진짜 중요해요. 왜냐면 제가 원하는 클립들을 이동을 하거나 뭔가를 만질 때 꼭 사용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유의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마우스 기능은 기본적으로 Selected 일반 A가 선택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 Select의 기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클립을 선택하고 내가 클립을 선택했을 때 어느 부위를 어떻게 수정할 거야 라고 보여주는 부분이기도 해요. 가령 나는 이 클립을 이동시킬 거야. 나는 이 클립을 이라는 명령어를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클립의 앞부분으로 가시면 마우스 커서의 아이콘이 변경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변경이 됐을 때는 영상의 길이를 변화시킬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서부터는 잘 보시면 프로젝트 한가운데 이름명 옆에 보시면 내가 전체 길이, 프로젝트 내에 있는 전체 길이를 살펴볼 수 있고, 또한 클립을 선택하면 이 클립의 길이를 알 수가 있습니다. 리플을 이용해, 즉 Selected 일반 마우스에 있는 리플 기능을 이용해 영상을 줄이거나 늘리시면 전체 프로젝트의 길이가 같이 변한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영상의 클립을 앞으로 최대한 늘리시면 이렇게 색깔이 빨간색으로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 클립의 앞부분으로 가시면 영상의 클립의 앞부분인 걸 확인할 수 있는 뷰어 창에 표시가 되며, 동시에 맨 앞부분입니다 라고 해서 필름의 마지막 표시가 나옵니다. 반대로 뒷부분이 그렇다면 뒷부분에 가서 확인을 해보시면 지금처럼 니은자가 나왔고요. 또한 클립을 뒤로 늘리시면 이렇게 뒤에 필름 모양이 나오는 것으로 내가 영상의 길이를 조작할 수 있으며, 필름에 여유 공간이 있으면 나는 노란색으로, 여유 공간이 없으면 빨간색으로 나오는 걸 잊지 않고 작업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Selected의 기능 중 재밌는 기능이 바로 컷과 컷, 즉 장면이 변환 지점 되는 지점을 더블 클릭함으로써 세밀 편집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 세밀 편집은 지금 앞에 있던 A컷에 해당하는 장면을 보면서, 또는 B컷에 해당하는 장면을 보면서 A, B컷 전부 다 보면서 할 수 있게 되고요. 이 세밀 편집에서 나오는 방법은 아이콘을 더블 클릭을 해주시거나 또는 리턴 키, 엔터 키를 눌러서 나올 수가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제가 사용해서 보여드렸는데, 마우스로도 playhead를 이동을 가능하지만 그게 아니라 키보드 방향키를 이용해 위로는 전 컷 지점으로, 장면과 장면 이어지는 컷 지점으로 가고요. 그리고 아래로는 지금처럼 다음 뒤로 넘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방향키 왼쪽과 오른쪽은 영상의 최소 단위인 프레임 단위로 playhead가 이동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도록 되어 있죠. 여기에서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플레이할 때는 스페이스바 키를, 일시정지는 스페이스바, 그리고 JKL 또한 뒤로 가기, 일시정지, 앞으로 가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JKL 같은 경우 J와 L은 두 번 누르면 2배속, 3배속, 4배속으로 영상에 해당해서 배속으로 해서 빠르게 확인할 수 있으니 이 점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컷 지점에 갔을 때 나는 이 앞뒤 부분을 선택하고 싶어요. 그 영상 컷의 앞뒤를 선택하실 때는 마우스를 이용해 클릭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그것이 아니라 방향키를 이용해 컷 지점으로 오시고 P 옆에 있는 대괄호를 이용해 왼쪽, 오른쪽, 자, 천천히 왼쪽은 이 방향, 오른쪽은 이 방향으로 내가 원하는 대로 선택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렇게 선택하는 이유가 바로 이 기능 때문이에요. 쉼표랑 마침표를 이용해 길이를 영상의 최소 단위인 프레임 단위로 우리가 편집을 할 수 있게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나만 선택하는 게 아니라 아까 세밀 편집에 들어가서 컷 A, B를 전부 다 선택하는 것처럼 여기에서도 방향키로 컷 지점으로 오신 다음에 지금 P 옆에 있는 대괄호를 두 개 다 해보셨을 거예요. 키보드 P 옆에 있는 대괄호 옆에 있는 역슬래시를 눌러주시면 다음과 같이 A, B 컷에 해당하는 인점과 아웃점 모두를 선택해서 우리가 손쉽게 양쪽 다 프레임 단위로 세밀 편집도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꼭 기억해 주시면 감사합니다.